시월 구일 잠언 삼십 장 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입니다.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다오 하느니라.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스올과 아이 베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불이니라. 아비를 조롱하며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돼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 돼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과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만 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숫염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채 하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대저 젖을 저으면 엉긴 젖이 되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자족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인 우리가 자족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필요한 것이 이미 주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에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다오 하느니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거머리를 빗대어 만족할 줄 모르는 인간의 모습을 보여준 것인데 이미 받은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과 원망을 일삼는 것이 어리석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셨음을 기억하고 불평하기보다 지금 주신 것에 만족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입니다. 십육 절에 아무리 많은 물로도 적실 수 없는 땅과 만족할 줄 모르는 채 모든 것을 태우는 불이 나옵니다. 만족하지 못하고 탐욕스러운 인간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자기 삶에 만족하지 못한 인간은 결국 불행할 뿐입니다. 주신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주신 분으로도 만족 못하니 도무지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탐욕에 빠져서는 도저히 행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는 것에 만족하며 행복한 인생을 살기를 바라십니다. 우리의 행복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자족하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셋째, 모두의 평화를 위해서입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은 능력이 없는데 능력 이상의 자리에 앉는 경우가 나옵니다. 그 결과가 이십일 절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한다고 말합니다. 온 세상과 모든 사람이 평화를 잃고 괴롭게 된 것입니다. 만족하였다면 모두가 평화를 누리고 행복할 텐데 말입니다. 모두의 평화를 위해 자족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현재 삶에 자족해야 하는 이유는 필요한 것이 이미 주어져 있기 때문이고 우리가 행복하기 위함이며 관계의 평화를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 성도가 자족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자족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